사장님, 내일하고 모레 일이 있어요, 없어요? 이틀짜리. 야, 절 일바탕으로 넣어주세요. 월요일날 송도로 가니까. 나 이상하네요.
어, 저거 떠 있네.
뭐요?
그동안 저거 떴었어요, 저게?
아, 뭐, 그래. 형, 형님! 이거, 이거, 뭐가 떠있는데, 이거, 이거.
저거 떴었어요?
뭐가요?
저런, 그, 이, 이런 모양, 이런 모양.
안 떴는데.
아, 알았어요. 내가 뭐, 뭐 세팅해 줘야 돼요. 잠깐만요. 뭐 세팅을 해줘야 돼요.
음.
이게 저 오류 장치가 뜨면 안 돼. 이게 수입차라.
아, 그래요?
이게 수입차예요, 사장님.
음. 음, 아, 비싼 차구나, 뭐.
이거 국산차 아니에요. 이게 프랑스 차예요, 프랑스 차.
음.
차가 좋잖아요.
음. 난, 아우, 나 좋은 줄 모르겠어요. 아우, 이 차.
아, 이거 현대기아차보다 뭐 고장 없어요, 이게.
아, 이게요? 아, 그래.
부식도 없고.
어, 돈 샀구나, 너.
예. 이게요, 삼성 서비스가 안 돼요. 이 주 기다리라고 그래요.
음.
키 올 동안 프랑스에서. 그리고 견인해서 가야 돼요.
아, 아.
이 주 동안 차 끌고 다니지 말고 택시 타고 다니셔야 돼요.
음.
떠요? 지금도?
아니, 그 뭐, 뭐 할 거예요. 뭐 해야 돼요. 제가 뭐를 세팅해 줘야 돼요. 저기 스캐너로.
이제 됐네? 됐네?
아, 스캐너로 세팅해 줘야 된다고요.
에, 스캐너도.
저게 오류가 뜨면 안 돼요, 저게. 아, 에스엠 파이브 이천십삼 년 스마트키 제작입니다. 천육백 일삼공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, 근데 일 다니셨는데 왜 여기서 계세요?
아, 이 밭에서 잊어먹었지. 아, 나 앞전에도 또 잊어먹어가지고 아주.
아, 천육백 일삼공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